성탄의 계절 되십시오. 한번 인사하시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두 가지 사건이 복합되어서 소개되고 있습니다. 볼펜이 있으시면은 한번 체크업을 해보시면은 더 좋겠습니다. 사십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 야이로라고 하는 회당장의 딸이, 외동딸이 죽어가고 있을 때에 예수님께서 고치시러 길을 가고 있는 도중이십니다. 그런데 갑자기 사십삼 절부터 사십팔 절까지 혈루증 여인이 또 나타나서 그 혈루증 여인을 고쳐주시는 그런 사건이 중간에 나옵니다. 그리고 혈루증 여인을 보내시고 나서 사십구 절부터 오십육 절까지는 또다시 야이로 회당장의 딸, 열두 살 된 딸을 고치시러 갔다가 죽었던 아이를 살려내시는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글을 적는다면은 어떻게 글을 적겠습니까? 만약에 저 같으면은 너무 복잡하게 이렇게 하지 않고 그냥 야이로의 회당장 딸을 살렸는데 또 보니 이 혈루증 든 여인이 있어가지고 그 여인을 고쳐주었다, 이렇게 하면 되는데, 누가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사람은 성령의 감동을 받아가지고 굳이 사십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 그리고 사십삼 절부터 사십팔 절까지 앙코빵 끼우듯이 그 중간에 끼워넣고, 그리고 또 다시 또 사십구 절부터 오십육 절까지 기록하고 있는, 한번 따라할까요? 샌드위치. 꼭 샌드위치처럼 돼 있죠. 그 껍데기는 뭐가 있습니까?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리러 가시고 살렸던 사건이 나오고, 그 안에 속 알맹이, 앙코는 뭐가 들어가 있다? 야이로의, 야이로가 아니라 혈루증 든 여인을 고치신 사건이 나온다는 거지요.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어떤 것이 더 중요하고 덜 중요한 건 없습니다만은, 자, 우리 샌드위치를 기억할 때 빵 껍데기가 중요합니까? 속 알맹이가 중요합니까? 그러니까 누가도 우리에게 속 알맹이에 대한 특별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가하고 싶은 겁니다. 사실은 사건의 경중으로 따지면은 죽었던 아이가 살아난 것이 더 기적적인 사건 아닙니까? 죽은 사람이 살아났기 때문에. 그런데 성경은요, 그것을 뭐 평범하게 다루면서 그 안에 있는 알맹이, 혈루증 여인에 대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가하고 싶은 거지요, 구조상으로는. 오늘 몇 가지로 우리 한번 성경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메시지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십삼 절에 보시면은 이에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는 여인. 혈루증이 뭡니까?
여인들의 하혈병입니다. 하혈병. 피가 계속 나오는 거예요. 레위기 십오 장에 가보시면은 여인들이 피를 흘릴 때에는 부정하다는 겁니다. 가까이 해서는 안 됩니다. 왜? 피는 전염병에 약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이즈 같은 것도 피와 피로 많이 이렇게 전염이 되지요. 위험한 거죠. 바로 구약시대나 예수님 당시에는 의사도 많지 않고 의료약품도 많지 않았기 때문에 피하는 것이 전염을 예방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자가 피가 흐르는 하혈이 있을 때에는 사람들과 가까이 접촉해서는 안 되고 떨어져 있어야 됩니다. 가족으로부터도 떨어져 있어야 되는 외롭고 힘든 시간을 지내야 되는데, 이 여인이 몇 년 동안 지냈는가 하면은 십이 년 동안 천덕꾸러기로 사람 취급을 받지 못하는 그런 여인으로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 위에 사십이 절에 한 죽어가는 외동딸이 나오는데 열두 살입니다. 회당장은요, 사십일 절에 회당장 야이로, 회당장은 대단한 경륜과 존경을 받는 사람입니다. 이스라엘은 동네마다 회당을 중심으로 모였기 때문에 회당장은 대단한 권세와 권위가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나라 시골에 가면은 이장님 있지요. 이장님 정도의 그런 어떤 권세가 있는 분입니다. 여러분, 이장님의 권세는요, 허락받지 못하면은 이 경조사의 이 활동도 잘 못하고요, 묘지 하나 쓰는 것도 이장님 허락을 맡아야 됩니다. 동네 사람들을 그리고 잘 추스려 나가고. 우리 교회도 산이 있지 않습니까? 옛날에 이장님하고 잘 사귀고 동네 사람들하고 잘 사귀어가지고 좋은 관계를 맺었다는 그런 이야기를 듣곤 합니다. 야이로가 바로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 훌륭한 사람 밑에 외동딸, 얼마나 귀합니까? 십이 년 동안 귀하디 귀하게 자라는 한 외동딸이 있는가 하면은 그 밑에 혈루증 여인 십이 년 동안 사람 취급받지 못하고 사람과 가까이 접촉하지 못하고 외로움과 무시당함과 어려움과 구약에서 명시하는 부정한 병은 다 죄 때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여자는 어떤 죄를 지었길래 이런 몹쓸 하혈을 하고 십이 년 동안 고생하고 있는가? 마태복음이나 마가복음에 보면은 많은 의원을 만났지만은 돈만 허비하고 고치지 못했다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첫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이 혈루증 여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관심과 하나님의 사랑은 어디에 있는가?
사람들에게 소외당하고 어려운 자들, 무시당하는 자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 주님께서는 그런 여인을 기억하신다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 성탄의 계절, 영원히 죽어버리고 소외당한 우리 이방인들, 우리들을 위하여서 아버지 하나님은 그 아들을 보내기로 작정하셨고 그 아들이 이 땅에 오신 복된 계절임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를 위해서 소외당한 자들, 영원히 죽었던 우리들을 위해서 오신 우리 주님의 마음을 우리가 함께 동감하며 이 추운 계절 어렵고 힘든 자들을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구약과 신약에 유유히 흐르는 한 신앙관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시편 백사십육 편 구 절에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나그네들을 보호하시며 고아와 과부를 붙드시고 악인들의 길은 굽게 하시는도다. 저기 악인은 누굽니까? 나그네를 보호하지 못하는 사람들, 아니 안 하는 사람들, 고아와 과부를 볼 수 있는 눈이 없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악인입니다. 간절히 원하기는 주님의 편에 서서 이 땅의 나그네들을 보살피며 고아와 과부를 돌아보는 그런 예수 그리스도의 관심과 사랑이 우리에게 충만한 성탄의 계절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무엇이 진정한 거룩이고 무엇이 진정한 경건일까요? 예배 잘 드리는 거 맞습니다. 그러나 야고보 사도는 다른 각도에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고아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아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입니다. 진정한 경건은 무엇이냐? 이 성탄의 계절, 외롭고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그리스도의 사랑과 관심으로 돌아보는 것, 이것이 진정한 거룩이고 진정한 사랑입니다. 진정한 경건입니다. 이것을 우리 함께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실천해 나가는 복된 성탄의 계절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 번 더 축복합니다. 두 번째 메시지, 우리 사십사 절을 한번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자, 짤막한 구절 속에 사십사 절, 예수의 뒤로 와서 혈루증 여인이요 예수님의 옷가에 손을 대니, 거기 좀 줄을 그으시기 바랍니다. 손을 대니.
그런가 하면 사십오 절에 또 보시면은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손을 댄 자, 손을 댄 자가 누구냐? 손을 댄 자. 똑같은 단어지요. 자, 사십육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손댄 자가 있다. 또 한 번 더 나옵니다. 그리고 사십칠 절 여자가 스스로 숨기지 못할 줄을 알고 떨며 나와 엎드려 그 손댄 이유와 손을 댔다는 것이 몇 번 나왔습니까? 네 번이나 나왔습니다. 짤막한 구절에. 여러분, 글을 쓴다는 것은 저자의 의도가 있습니다. 성령의 의도가 있는 겁니다. 손을 댔다고 하는 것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중요할까요? 구약의 법에 의하면은 부정한 여인은 가족하고도 격리되어 있어야 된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여인은 자기의 부정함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터치 댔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구약의 법을 어긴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집요하게 나에게 손댄 자가 있다. 베드로가 아이고 예수님 군중들이 미는데 왜 그러세요? 아니다. 나에게 손댄 자가 있다. 그랬더니 이 여인이 나와서 자초지종을 설명하며 제가 손댔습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유대인들은 그때 가지고 있던 세계관과 생각은 무엇이냐? 부정한 사람이 손을 대면은 정상적인 사람도 부정 탄다. 여러분, 우리도 부정 타는 적 있죠? 지하철 갈 때에 냄새 팍 피우는 노숙자가 옆에 앉으면은 아이고 재수 없어. 그리고 딴 자리로 옮기지 않습니까? 냄새가 너무 나가지고 속으로 저런 사람 안 잡아가나 그러고 하루가 부정 타는 날이 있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의 생각에는, 구약적인 생각에는 부정한 여인과 가까이 하면은 다 부정 타는 겁니다. 부정 타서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예수님에게 손을 대고 옥신각신하고 있는데 보고가 들어옵니다. 사십구 절 아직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이 전갈해 왔습니다. 당신의 딸이 어떻게 되었다고요? 죽었습니다. 부정 탔습니까? 안 탔습니까? 부정 타버렸지 않습니까? 아, 그렇구나. 부정한 사람과 가까이 하면은 부정 타는 거구나. 아이가 죽어갔는데 이제 죽어버렸네? 얼마나 딱 떨어지는 세계관입니까? 그런데 거기에서 머물지 않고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죽은 아이를 살리신다는 거죠. 부정 탄 게 아니라 예수님께 있으면 부정한 것이 물러가고 세상에서 가장 큰 부정한 것이 죽음인데 죽음의 권세는 아무도 깨뜨리지 못하시는데 오, 예수님께서 그 부정한 것을 깨끗하게 만드시고 죽음을 살림으로 변화시키시는 이분이 과연 누구실까? 사랑하는 여러분, 구약의 법을 뒤엎을 분이 누구신가? 하나님께서 구약을 허락하셨는데 그 하나님의 법을 뒤엎을 사람은 하나님밖에 없다는 거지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누구시냐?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혈루증 여인의 사건을 통해서 그들의 세계관을 엎어버리신 것입니다. 그들이 갖고 있던 잘못된 신앙관, 부정한 사람들을 짓밟아야 하고 멀리해야 되는 그 세계관에서 하나님은 사랑과 관심으로 그들까지도 품으신다는 것을 보여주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크리스찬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이렇게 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 주님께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녀들 있지요? 많은 자녀들이 나쁜 친구들 만나면은 나빠지던가요? 착해지던가요? 착해지는 비율은 거의 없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달라야 된다는 것입니다. 나쁜 친구와 세속적인 사람과 관계하더라도 그들이 우리 때문에 변화되는 것, 우리가 그들 때문에 물드는 것이 아니라 우리 때문에 그들이 거룩하고 경건해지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책임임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직장에 들어가서 목사님, 세상이 그래 호락호락하신지 아십니까? 삶이 복잡합니다. 이 세상의 원리대로 살면은 망합니다. 목사님은 몰라서 그래요. 예, 저 모릅니다. 잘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의 능력이 더 크다는 것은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하나님 되심, 하나님의 전능하심, 어떤 게 더 큰 것일까요? 여러분, 이 땅에 나가서 때때로 넘어지고 깨어지는 것, 저 자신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축소시키지 말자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으로 존재하고 있음을 인정하시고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히 우리가 기도하기는 주여, 부정한 곳에 들어가서 우리가 부정타는 것이 아니라 우리 때문에 부정한 것이 정결하게 되고 경건하게 되고 거룩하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성탄의 계절 우리의 기도가 되기를 다시 한 번 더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혈루증 여인을 통해서 우리 주님께서 선언해 주시고 칭찬해 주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사십팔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여인, 야이로의 딸은 열두 살 될 때까지 애지중지 사랑받고 받았는데 이 여인은 딸아 이야기 한번 들어봤겠습니까? 우리 주님께서 이 여인을 찾아가셔서 위로하시고 딸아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얼마나 사랑스러운, 듣고 싶었던 그 사랑의 그 음성이었겠습니까? 그 여인을 주님께서는 바라보시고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샬롬, 평안히 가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난 십일 개월 동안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때때로 아이들을 가리키며 또 교회를 섬기며 또 찬양으로 또 꽃꽂이로 또 교회 봉사로 또 식당 봉사로 청소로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섬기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우리 주님께서 딸아, 아들아, 너 많이 수고했다 그런 음성을 듣게 되는 복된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을 지금 대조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이 앙코 구조, 샌드위치 구조를 통해 가지고 이 속에 있는 이 믿음은 진짜 믿음이고 겉에 빵 껍데기로 있는 믿음들 한번 보자는 겁니다. 자, 야이로 회당장은 뭡니까? 경륜이 깊은 그런 어르신이지요. 그 사람의 믿음은 어찌했습니까? 참 겸손한 사람이면 틀림없습니다. 사십일 절에 보니까 이에 회당장 야이로라 하는 사람이 와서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렸다. 예수님은 새파란 젊은이입니다. 삼십 대. 회당장 야이로는 육십 대 이상 되셨을 겁니다. 어르신입니다. 그런데 그가 자기의 외동딸을 위해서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은 것 얼마나 겸손입니까? 그러나 겸손이 곧 믿음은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딸이 스승님 죽었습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들을 때에 삼십, 오십 절에 보니까 두려워하고 있는 건 누가 두려워하고 있었습니까? 오십 절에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누구에게 한 말입니까? 딸에게 한 말입니까? 딸은 죽었다니까요. 죽은 딸에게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죽은 딸이 듣겠습니까? 아버지한테 한 말이죠. 아버지 야이로 회당장에게. 자, 예수님의 이 말씀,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은 딸의 죽음 앞에서 어떻게 하고 있었습니까? 두려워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자는 영생과 천국을 소유하는 것인데 야, 이 야이로는 두려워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믿기만 하라, 이 말은 뭡니까? 너 지금 안 믿고 있다는 것 아닙니까? 예수님께서 답답하셔가지고 이 회당장 정도 되면 이 정도는 믿어야 되지 않느냐? 자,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십시다. 우리에게 이런 어려움은 아니지만은, 누가 죽었지는 않지만은 우리에게 이런 어려움이 옵니다. 큰 어려움이 우리에게 닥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반응하는가? 분노하고 두려워하고 화가 나고 불화가 일으켜지고 이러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도 전능하신 주님께서 도와주시리라, 이런 믿음으로 바라보게 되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은 야이로를 위해서 함께 하던 유대인들은 어떤 믿음을 가졌습니까? 사십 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동네에 돌아오시니까 많은 유대인 무리가 환영했습니다. 왜? 어, 예수님이라는 사람이 고쳐주면 좋을 거니까. 그리고 막 모여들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데 죽었다고 하는 이야기를 듣고 뭐라고 반응합니까? 사십구 절에 보니까 아직 말씀하실 때 회당장의 집사람이 집에서 사람이 와서 말하되 당신의 딸이 죽었느이다 하니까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향해서 뭐라 말합니까? 회당장 선생님을 더 괴롭게 하지 마소서. 막 구경하려고 그러다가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이제는 더 이상 괴롭게 하지 말라, 이 상황을 그렇게까지 몰고 간 군중들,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또 그의 죽음 앞에서 예수님께서 이 아이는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고 할 때에 어떻게 반응합니까? 오십삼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교우들 가운데는 없습니다만 어떤 교우들, 이런 교우들 많이 있습니다. 교회가 뭐 한다 그러면 그게 되겠나 하다가 잘 되면은 잘 되면 막 자기가 배후에서 기도 열심히 했다고 그러고, 안 되면은 뒤에서 비웃고 있고, 이런 구경꾼 한 사람도 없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니까 이 주옥 같은 믿음, 나는 혈루증 여인이다, 나는 부정한 여인이다, 그러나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만 대어도 예수님이 부정한 것이 아니라 전능하신 주님 때문에 내가 나음을 입을 것이다. 그러므로 나는 군중 속에서 격리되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 들어가리라 하는 이 믿음. 잘못하면 이 여인은 붙잡히면 돌맞아 죽습니다. 율법을 어겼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예수님 잡아야 살리라 라고 하는 그 믿음으로 이 여인은 주님 앞에 당당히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그 믿음을 말씀하고 싶은 것입니다. 이 성탄의 계절, 우리를 위해 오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임마누엘 성령으로 지금 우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어떤 상황이 우리 앞에 펼쳐져 있습니까? 항상 우리에게 펼쳐지는 것은 너무 어렵고 힘든 것들입니다. 세상에 쉬운 것이 어디 있습니까? 호락호락한 것이 어디 있습니까? 다 기도의 제목이고 불가능한 것처럼 보이지만은 우리 주님은 지금 너희들의 믿음을 저울질하고 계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간절히 원하기는 회당장이 꾸중들었던 것처럼 두려워하지 마!
그리고 믿기만 해봐라. 답답한 소리를 듣는 것이 아니라 딸아 아들아, 네 믿음이 정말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는구나. 너의 믿음이 너를 치료하고 너를 구원하였다. 평안히 가라. 이 음성을 듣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반응하게 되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